오늘은 일 화 영상의 댓글로 고민을 남겨주셨던 분의 사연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사십 대 초반이고 공황장애로 이 년 가까이 고생 중입니다. 항우울제는 부작용으로 육 개월 정도 복용하다 단약했고요. 최근 불안으로 인해 수면 유지가 안 되는데 특히 잠이 들기 직전 얕은 수면 상태에서 어떤 사람의 이미지가 머리에서 스치듯이 나타나 엄청 불안해요. 이게 더 큰 병으로 진행하는 전조증상, 조현병일까봐 매우 불안해 입면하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가까스로 잠이 들면 항상 두세 시간 정도 잠이 들었다 깨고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감이 너무 크네요. 유유, 이런 현상은 왜 그럴까요? 유유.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서 담담하게 말씀하셨지만 사실, 어, 불안과 초조감이 엄청 심하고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예민하고, 어, 힘들게 지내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어, 잠을 지금 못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계속 두뇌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감정 조절도 잘 안 될 거고요. 충동 조절도 잘 안 될 거고, 학습을 한다든지 뭐 시간이나 스케줄 관리를 한다든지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두뇌 기능들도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말을 하거나 뭔가 행동을 하거나 어떤 결정을 내릴 때도 본인한테 불리한 어떤 그런 상황들에 처하게 되실 그런 일들이 많을 겁니다. 이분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서 제일 걱정하시는 거, 혹시, 어, 얕은 수면 상태에서 어떤 사람의 이미지가 머리에서 스트레스가 나타나는데 이게 조현병의 증상은 아닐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죠. 엄청 불안하고 초조한 상태에서 이런 일을 겪으시니 이런 부분들이 환각처럼 느껴지고 혹시 내가, 어, 조현병, 옛날엔 정신분열병이라고 그랬죠? 그런 건 아닐까 굉장히 무서우실 텐데요. 어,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조현병의 증상은 아니고요. 원래 정상인 사람들도 잠이 들락말락할 때라든지 잠이 깰락말락할 때는 이런 환상을, 특히 환각이나 환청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 또, 음, 철책이나 휴전선에서, 어, 근무를 하게 되는, 어, 젊은 병사들의 경우에도 그런 긴장감 속에서 보초를 서다가 까무룩 잠이 들 수가 있는데요. 그때 깜빡 잠이 들 때 뭐 귀신 소리를 듣는다든지 또는 무슨 뭐 간첩, 공비가 넘어오는 영상을, 환성을 본다든지, 그래서 총기 오발 사고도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거를 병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오히려 제가 걱정되시는, 걱정되는 부분은 이렇게 수면을 계속 못 취하는 부분들이 계속 나타나게 되면 결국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 이 분께서 겪고 계신 불안감은 오히려 더 커질 겁니다. 제가 일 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의 몸의 컨디션이 떨어지고 우리 몸이 지금 제대로 못 살고 있고, 어, 이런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 불안감은 오히려 더 커지고, 불안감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니까 몸은 더 안 좋아지니까 더 불안감은 커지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게 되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항우울제를 육 개월 정도 복용을 하셨었기 때문에 참 그때 적절한 도움을 받으셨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필이면 부작용으로 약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신 분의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제가, 어, 그동안 이제 오랜 경, 오랜 시간 동안 환자를 보면서 느낀 부분으로는 공황장애를 앓으시는 많은 분들이 사실 요분과 같은 그런 경과를 겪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약을 먹고 너무 힘들다 보면 약을 찾게 되겠죠. 약을 먹고 조금 괜찮아지면 그 다음에 또 안 먹어요. 또 그러다가 또, 또 다시 공황 증상이 나타나고 그러면 또 다시 병원에 찾아옵니다. 또 그러다 또 괜찮아지면 또 안 먹어요. 문제는 이렇게 갖고서는 나중에 이제 몇 년이 지나서도 계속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그럴 땐 너무 안타까워요. 그냥 꾸준히 치료를 받으셨다면, 어, 이런 공황 증상들을 많이 극복하실 수 있을 텐데 라는 그런 안타까움을 느끼고, 사실 저는 이제 공황장애를 오시는 분들한테는 몇 년 이상 진료를 유지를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불안감과 긴장이 누적되다 보면, 어, 결국은 소도 마지막 한 줌에 쓰러지고 물도 마지막 한 모금에 넘친다고, 어, 별거 아닌 어떤 자극에도, 어, 불안감이 폭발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상황이 어떤 사람들은, 어, 갇힌 곳이 될 수도 있고 답답한 곳이 될 수도 있고 교통수단이 될 수도 있고 또 다양한 상황에서 그런 공황 증상을 느끼고 결국은 그 장소를 피하게 되고, 또 그런 장소를 피하게 되는 일들이, 어, 잦아지게 되면 또 여러 장소가 되다 보면 결국 사회생활을 피하게 되고, 사회생활을 피하다 보면 결국은 공황장애로 시작된 문제가 사회공포증으로 증상이 아, 심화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황 증상이 나타나는 부분, 어떤 상황에서 이런 공황 증상이 나타나는 부분을 막아내야 하는데요. 그렇게 막아내는 데에는 사실 제가 그동안에 많은 환자분들을 봤지만 약물 이상 가성비가 좋고, 어, 현실성이, 어, 뛰어난 방법은 사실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기도 바빠요. 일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도 바쁜데, 어, 그런 노력에 그런 에너지를 쏟는 부분도 역시 너무 아깝습니다. 특히 공황장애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공황 증상도 공황 증상이지만 공황 증상 말고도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이 불안과 긴장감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우리가 어떤 감정을 자주 느끼게 되면 그 감정이 무뎌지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이 오히려 더 예민해집니다. 장난전화를 여러 번 받다 보면 우리가 그 장난전화 벨소리에 무뎌지나요? 아닙니다. 벨소리만 들어도 더 짜증이 나고 더 화가 날 수가 있죠. 그런 것처럼 어떤 반응들이 자극되면 그 반응에 대해서 되게 예민해지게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죠. 불안감과 긴장감을 많이 느끼게 되면 나중에는 별거 아닌 불안과 긴장을 느낄 일에도 굉장히 크게 불안과 긴장을 느끼게 되고, 그렇게 굉장히 큰 감정 소모들이 결국 배터리의 소모로 이어져서 그런 부분들이 곧 우울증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작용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셨다 하더라도 항우울제 종류는 참 많고요. 항불안제 종류도 참 많고요. 그것의 조합도 무궁무진합니다. 본인한테 가장 편한 조합으로 처방을 좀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전문가를 만나셔서 어, 적절한 도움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상황이 많이 개선되고 좋아지신다면 또 한번 이렇게 댓글에 어, 본인의 어, 상황을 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